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비비엔다 모달 아이싱 낮잠 이불 세트는 부드럽고 시원한 소재로 사계절 사용하기 좋습니다. 디자인도 귀여워 아이가 편안하게 잘 수 있어요. 배송이 빠르고 만족도가 높아 어린이집에서 잘 활용할 것 같습니다. 사 위입니다. 비비엔다 모달 아이싱 듀얼 낮잠 이불은 부드러운 소재와 꼼꼼한 박음질로 만족도가 높아요. 베개 일체형으로 사용이 편리하고 다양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어린이집에도 안성맞춤이에요. 삼 위입니다. 비비엔다 모달 아이싱 듀얼 낮잠 이불은 부드러운 모달 소재와 시원한 쿨매트 기능으로 아기에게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튼튼한 박음질과 일체형 베개로 사용이 용이하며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위입니다. 비비엔다 모달 아이싱 듀얼 낮잠 이불 플러스 패드 세트는 귀엽고 시원하면서 부드러워 아기에게 딱이에요. 빠른 배송 덕분에 어린이집 준비도 순조롭네요. 일 위입니다. 비비엔다 모달 아이싱 듀얼 낮잠 이불은 부드럽고 시원해 아기들이 좋아해요. 디자인과 꼼꼼한 박음질도 만족스러워요. 일체형 베개와 솜 조절이 가능해 실용적입니다. 어린이집용으로 추천해요.